오는 연말 차기 미국 연준 의장 지명을 앞두고 어떤 인물이 맡게 될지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전부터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발언을 해왔던 인물이 물망에 오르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의 주인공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입니다. 그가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물을 고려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민감한 사안입니다. 과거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비트코인에 대해 사기라고 비판하기도 했지만, 최근에는 암호화폐 기술 자체의 잠재력에 주목하는 듯한 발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만약 암호화폐의 우호적인 인사가 연준 의장으로 지명된다면, 이는 암호화폐 규제 완화나 제도권 편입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물망에 오르는 단계일 뿐 실제 지명까지는 많은 변수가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의 자체가 암호화폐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을 높이며 향후 시장 방향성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과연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앞으로의 소식에 귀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기사를 확인하세요.